숄더 프레스 동작 들어갈게요. 자, 덤벨 다시 잡아주시고요. 자, 정면 봅니다. 자, 다리 간격 골반 너비 무릎 살짝만 열어주세요. 네, 무릎을 살짝 굽힌 상태에서 자, 양손은 귀 옆에 니은자를 만들어주시고요. 자, 이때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빠지거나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안 되고 그대로 니은자, 네, 나란하게 평행을 유지하시고요. 자, 귀 옆에서 그대로 쭉 뻗어서 삼각형 모양으로 조여주세요. 다시 그대로 내려오죠. 자, 지금은 니은자예요. 좋아요. 자, 인중 정도에 있고요. 그대로 귀 옆으로 쭉 모아서 삼각형 모양으로. 자, 요, 이때 지금 어깨 힘이 들어가는 네, 숄더 프레스 동작입니다. 자, 여러분 함께 해보실까요? 자, 슬로우 동작으로 먼저 준비. 자, 천천히 귀 옆으로 후, 안쪽으로 약간 모은다 생각하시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렇죠. 천천히. 후, 좋아요. 천천히 귀 옆에서 쭉 뻗어주세요. 좋습니다. 천천히 느낄게요. 어깨 앞쪽이고요. 전면입니다. 자, 어깨 쪽을 웜업 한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한번 느껴볼게요. 좋아요. 식스. 천천히 세븐. 자, 팔꿈치 체크하세요. 자, 뒤로 빠지지 않게 그대로 옆쪽에서 나갈게요. 후, 좋아요. 네, 자, 조금씩 열이 나죠? 자, 하나 더 천천히. 후. 자, one count up. 자, 천천히 다운. 좋아요. One four로 갑니다. One. 천천히 후. 자, 호흡하실게요. 팔꿈치 체크. 쭉. 그렇죠. 자, 귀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 후. 좋아요. 천천히 후. 천천히 다운. 좋아요. 세븐. 후. 에잇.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잡아주세요. 후. 좋아요. 두 개 더. One. 자, 라스트. 좋습니다. 자, 위에서 짧게 갑니다. Go. One, two, three, four, five. 호흡하세요. Seven, eight, nine. 하나 더. 후. 와. 와. 자, 여러분 어깨 한번 만져보세요. 어깨에서 지금 열이 나시고 뜨거우시죠? 네, 너무 잘하신 거고요.